다시 봐야 커트선이 예쁜지 안 예쁜지. 그래서 드라이는 미용실에서는요, 고객을 내보낼 때 드라이를 너무 퍼펙트하게 하지 마시고요. 드라이를 최대한 자연스럽게 드라이 하시고요. 커트를 깨끗하고 예쁘게 만들어 주세요. 그거를 습관화 하셔야 돼요. 그러면 고객의 만족도는 더 큽니다. 왜? 집에 가서도 똑같이 그 모양이 나올 거거든요. 드라이로 모양을 낸 머리는 집에 가서 머리 감으면 전혀 다른 머리가 나와요. 손질이 안 돼요. 25분 지났어요. 자, 중화를 하고요. 중화를 하고 로드 아웃을 시켜야 되는데, 로드 아웃을 어떻게 해요? 제일 사이드 볼륨이 주관 off base. 앞머리는 무조건 다 풀어주셔야 되고, 앞머리.
아, 중간에 약 뿌리면 안 돼요?
네. 그리고 nape.
예전에 제가 그런 적이 있었어요. 청담동에서요. 롤 스트레이트에서 중화를 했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우리는 어떻게 했냐면 양쪽에 이렇게 말잖아요. 그러면 얘가 벌어지잖아요. 가운데 사이드에서. 롤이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니까. 우리는 그때 중화를 하면서 거기다 핑크를 꽂았어요. 왜 벌어지지 마, 중화하면서 벌어지지 말라고.
아, 막 로드끼리.
아니요. 로드가 양쪽으로 모이잖아요. 그럼 롤 스트레이트 말면 양쪽이 가운데 이렇게 사이드에서 벌어질 거 아니에요. 그거를 이렇게 찝어서 벌어지지 않게끔 모아놨단 말이야. 그거 옛날에 하나 안 했다고 선배한테 뒤질나게 혼났어요. 쫓아와가지고 욕 바가지로도 먹었어요. 응? 그렇게 할 거 바에는 미용하지 말라고. 제가 그런 소리까지 들었어요.
그때 그 시절 그분들 다 뵈나요? 만나시나요?
안 만나요.
짧고 간단하게.
네?
짧고 간단하게 안 만나.
네, 안 만나요.
9명 중에 9명이 9명 중에 10명 중에 9명이었나 봐요.
제가 더 유명해졌나 봐요.
그럴까요?
과수는 한 10분 정도만 보면 되고요. 브롬산은 한 15분 정도는 보셔야 돼요.
아, 더 많이 더요?
네네. 자, 앞으로 5분 드리겠습니다. 5분 지나면 다 중화하세요. 시간 더 못 드립니다. 5분 지나면 다 중화하세요. 아니, 중화하는 게 그 자연타임 놔두세요. 지금 벌써 top 부분은 벌써 다 나왔어요. 어? 잘 말아. <laughs> 잘해. 근데 앞머리 내가 파지 데려겠잖아.
어?
파지 데려야겠잖아.
어, 그렇지.
앞머리 파지 저 꼬물지하고 다 남았잖아요.
어, 그러네요.
네.
핀이 어딨어요? 아, 이거를 고무줄을 말기 전에 샤지를 넣었어야 되는데.
그렇죠. 뒤에 말아요, 얼른.
그 내가 스페어 첫날 갔는데 펌을 막 말았다니까요.
잘해. 아주 잘해.
그래서 원장님한테 칭찬 들었어요. 손발이 짝짝 맞는다고. 깜짝 놀랐지, 그러고.
너무 많이 떴고요.
네.
송송송송송송 들어가요.
너무 많이 떠서요?
네. 더 지금 요 상태에서 로드가 2개 정도 더 들어가셔야 돼요. 하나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2개 정도 더 들어가셔야 돼요. 이 로드가 2개의 양에 3개 정도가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손이 얼마나 빨라야 되겠어요. 어? Top은 잘하셨어요. Top은 잘하셨는데, 이렇게 촘촘하게 들어가셔야 돼요.
뭐요?
Top은 아주 촘촘하게 들어가고, off base로 내려갈수록 top은 아주 촘촘히, off base로 들어갈수록요, 뭐예요? 널찍널찍하게, 느슨하게. 무슨 tension? No tension으로. On base는 강텐션, off base는요, no tension.
그러니까 힘도 on, half, off처럼 강약 조절.
네네네.
많이 조금?
우리가 드라이, 지금 잘 보면 드라이 할 때 원리하고 똑같습니다. 드라이 할 때 우리 배웠죠? 첫 시간에 드라이 하는 거 배웠죠? 파마 winding도 드라이 할 때 원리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를 공부를 하면 여러 가지를 같이 내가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배우셔야 돼요. 어? 하나를 같이 공부하시면 여러 가지로 내가 같이 이해를 할 수 있는 능력. 5분만 더 있다가. 네. 5분밖에 안 됐어요.
생각이 제가
자, 55분 되면 다 중화 들어갈 거예요, 무조건. 어? 55분 되면은요.
조식일 55분이요?
네. 55분 되면 무조건 다 중화 들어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파마약 바로 놓고 여러분들 갈 수 없잖아. 어? 뭐 오늘 12시까지 있을 거야? 어?
항상 12시까지 있었잖아요. <laughs> 그때 퇴근하셨어요.
네. <laughs> 저번 시간에 커트는 잘하더니. <laughs> 어?
그래도 앞에는 잘했어. 그래도 앞에는 잘했어. 뒷머리가 웃겨.
뒷머리 웃겨요? 네.
가운데가 빗질을 제대로 못하니까 양쪽 사이드는 텐션이 잡는데 가운데가 울잖아 지금 다.
아, 그런 거예요?
다 울잖아 지금. 가운데 양쪽 사이드는 텐션이 있는데 가운데 다 울어버리잖아 지금. 넓어 넓어 넓어. 봐봐, 이런데 다 울었잖아 지금. 넓어, 너무 넓어. 어? 베이스는 잘 지켜주는데. 베이스는 아주 잘 지켰는데. 여기 선생님도 양쪽은 텐션이 잘 살아있는데 가운데는 다 울었어 지금.
이런 게 오는 거예요?
네. 가운데가 다 울었어. 전체적으로 판넬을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얘기.
여기가 많이 눌렸어요. 제가 잘못했네요.
네.
자수.
네. 뭐요.
롯드가 많긴 한데 다 없어요.
로드가 뭐. 누가 커트했어?
제가
내가 커트한 거야.
네.
많이,
제가
분발을 좀 많이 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아주 분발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니 이렇게
다시 다 말아요.
네. 지그재그로 말해야 되는데 너무 일률적으로 말해놨잖아요.
다 이상하게 있는데.
그 감을 아직 모르고 있어요. 지그재그라는 그 감이 아직 머릿속에 안 오고 있어요. 응? 넓어. 넓어. 넓다고. 다 죽었지? 응, 여기서부터 죽으면 안 돼. 여기는 on base 지켜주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들었는데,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들었어. 맞아? 이렇게 들었는데, 여기서는 여기 이렇게 들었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들었어. 맞죠? 안 봐도 답이 나와. 어? 그러니까 지금 얘하고 얘하고 따로 놀아, 지금. 이런 갭이 절대 있으면 안 돼.
여기 말씀하신.
네. 응? 갭이 있으면 안 돼. 고객님은 안 볼 것 같이 다 봐. 그리고 지금 본인도 똑같아. 가운데가 다 울어. 가운데가 지금 다 울어. 양쪽 사이드는 텐션이 아주 좋은데 가운데가 다 울어, 지금. 그럼 가운데 쪽은 파마가 안 나온다는 얘기야. 빗질이 잘못해서. 빗질이 잘못했기 때문에. 가운데는 머리가 안 나와. 그건 다 풀려. 다 풀려. 이 머리는 1시간을 놔둬야지 나와. 본인 머리는.
본인 머리는 1시간 반? 1시간 반? 1시간 반이 나와야지 나와, 그 머리는. 지금 머리는 약으로 파마가 나오는 거야. 텐션, 그러니까 winding을 말아서 텐션으로 파마가 나오는 수 있는 방법과, 약액으로 파마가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텐션으로 파마를 말면 30분에 파마가 나올 거를 약액으로 파마를 하면 1시간 하나도 안 나와요. 머리만 상해. 어? 이런 기법이 윤곽이라는 기법이에요. 지금 말했던 그 기법이. 이제 잘 알았지. 나중에 이제 후배들한테, 제자들한테 가르쳐 줄 때는 이게 윤곽이라는 거야. 이렇게 가르쳐 주면 돼. 어? 지금 윤곽 잘했잖아요. 이게 윤곽이라는 기법이라는 거예요. 그동안 우리가 이제 파마 winding이 직사각형 패턴만 있고 벽돌 패턴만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주 다양하게 있다는 거예요. 응? 응. 그만하세요, 얼른. 그만해요. 그만해. 그만해.
중화?
그만하고. 나도. 그만 말아. 그만 말아. 더해서 못해. 빨리 그만해, 이제. 정리해, 이제. 얼른. 자, winding을 다 말고요. 나오는 결과예요. 자, top 부분만, on base top 부분만 어때요? 웨이브가 지고요. 나머지 사이드는 다 뭐예요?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인데 어때요? 컬은 졌어요, 안 졌어요? 졌어요. 우리는 이걸 뭐라고 그래요? 드라이 펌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다른 펌하고 다른 게, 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파마를 맞았을 때는요, 어떤 커트일 때 많이 쓰냐면은요, 전대각 커트일 때. 전대각일 때. 전대각 뭐예요? 앞에가 옆에 사이드가 긴 머리일 때. 그러니까 뭐예요? concave일 때. concave일 때 이런 파마를 대체적으로 많이 사용을 해요. 이런 뒤쪽만 벽돌 패턴으로 이용해서 하는 퍼머를 전대각이나 concave일 때 많이 사용하고요. 자, 얘네는요, convex일 때. Convex일 때. 얘는 뭐예요? High layer. High layer 아줌마 커트. High layer 할 때 많이 사용하고요. 얘네들은 뭐예요? 숏커트일 때. 숏커트일 때 이런 파마를 많이 사용을 해요. 응? 그래서 숏커트일 때는 뭐예요? 양쪽에 있는 머리를 뒤로 백으로 넘어가는 것보다는 convex이기 때문에 정중선에서 어때요? 직각 패턴을 말고 양쪽 사이드에서 포워드로 말아버려요. 그러면 이 top 부분만 볼륨이 많이